글씨가 조그매요? 자, 함수의 극한의 성질.
잠시만요.
어, 극한값 있잖아요. 이거 limit an 에프엑스가 알파, 이 알, 베타. 이 얘기는 뭐냐면 극한값이 뭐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
극한값이 수렴이요.
그쵸. 수렴할 때 사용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각각 분배시키는 거 아시죠?
아, 불빛. 쌤, 거기 선생님이 딱 하는데 제가 지금 불빛이 엄청 세게 있어요. 정, 딱 정면에.
저 여기.
정 여기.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쌤, 진짜.
자, 아, 진짜 볼 수가 없어요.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럼 안 봐요?
아, 봐도 돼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수렴을 그냥 각각 해서 이것도 수열, 그 함수의 극한도 마찬가지로 그 수열의 극한에서 똑같아요. 더하고 또 각각 빼고 실수배하고 곱하고 맞죠? 나누고 대신 뭐가 중요해요? 지엑스가 뭐가 아니어야 된다는 포인트.
영.
영이 아니어야 된다. 이런 포인트 갖고 있으시면 되고요. A에 뭐라고 얘기했어? 근방에서, 그러니까 바로 가까운 바로 옆에 왼쪽 오른쪽인 거야.
금방.
그쪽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으면 뭐하다? 그 극한값도 작거나 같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A가 A의 근방에서 요것이 이제 에프엑스, 에이치엑스, 지엑스가 양쪽 값이 알파 베타잖아. 여기가. 그럼 알파랑 베타랑 같으면 이 얘기는 뭐냐면 얘가 알파고 극한값이 얘가 극한값이 뭐이다? 알파다. 그럼 다시 쓸게 이거를. 자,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가 이런 얘기야. a의 근방에서 이 얘기는. 알겠죠? 이거는 limit 조금만 참아주세요. h가 영에서 에이치엑스가 limit h가 영에서 gx 있죠? 요 값이 이제 양쪽 끝값이 이게 알파고 알파랑 베타랑 같다니까 요게 베타이지만 요거도 뭐로 논다?
알파.
알파이면 요 값이 결론은 어디로 간다?
알파.
알파다. 요런 얘기야. 샌드위치 법칙.
당연한 거네.
당연한 얘기야. 근데 우리가 이 당연한 얘기를 가지고 이게 기본 성질이라는 거를 하다가 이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저럴 때 알파 베타가 다를 경우가 있어요. 다른 경우가 있어요.
다르면 극한값이 없겠죠? 수렴하지 않겠죠? 내지 않겠죠? 잘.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면 그 다음 이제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라 그렇게 나와. 그럼 어떤 문제를 풀, 풀어보냐면 필수예제 칠 번 한번 풀어볼게.
필예 칠 번.
필예 칠 번.
그게 어디죠?
자, 그래서 어, 페이지
냥냥냥냥. 너무 멀어요.
육십구 쪽.
<gasps> 네?
페이지 육십구 쪽에 함수 에프엑스인데, 자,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얼마래요?
저 지금 육십이 쪽 가요. 뭐요?
이죠. 이죠. 자, 그래서 문제는 어떤 문제냐?
네.
limit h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얼마죠?
그 문제 어디야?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프엑스 <laughs> 찾아줘봐 빨리 다정아.
이거는 그거 뭐야?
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오 에프엑스죠?
<laughs> 어디냐? 어.
자, 요거 값이 얼마냐 이거죠? 자, 모두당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극한값의 모양은 체리나 이 모양이죠. 요, 요렇게 생겨야 극한값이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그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에프엑스 밑에, 그죠?
에프엑스는 이엑스.
모든 항에 뭔 짓을 해주면 돼요? 다? x 나누고요.
이엑스를
x 나누고요. 모든 항에 x 나누고요. 공평하게 x 나눠요. 맞죠?
왜요, 쌤?
x분의 에프엑스가 극한값이 있으니까.
그냥 limit 에프엑스는 이엑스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엑스를 넣어요, 에프엑스.
네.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성질이 아니죠. 극한의 성질을 위배하는 거죠.
어, 나도 그렇게 하려 했어. 그래서 맞아요.
수렴값이 있을 때 요 모양이 똑같아야 극한값 저 이를 각각 limit 취해서 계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답은 나오긴 하죠.
다 아니요.
오, 망했어.
x가 영으로 갈 때 삼 엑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빼기 이건 얼마예요?
무한 무한으로 안 가요?
x분의 에프엑스 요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맞나요?
왜, 왜 마이너스?
어, 플러스. 잘못 썼어요, 내가. 자, 보자. 그럼 limit를 각각 취할 수 있나요? 이렇게?
네.
그럼 이 값은 영이죠?
네.
limit x 영 넣을 거잖아. 영이잖아. 그럼 여기는 분모는 마 이분의 오 곱하기 이.
이분의 마 이분의 마오 답.
마오 답. 그쵸? 마오가 답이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쌤, 근데 네.
한 문제 더 풀게요. 자, 필예.
무한대로 바꿔야
아, 글씨 왜 이래. 필예.
음, 답이 안 나오네. 그렇게 하면.
네, 안 나와요. 팔 번.
해봤어.
자, 필예 팔 번은 치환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치환을 이용해서. 자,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어렵네요.
자, x가 팔 번짜리 여기다 좀 넓힐게요. x가
얘도 풀면 안 되는데.
함수 에프엑스.
아, 에휴, 몰라. 망했어, 뭐.
이거에 대해서 f의 엑스 마이너스 칠 요 값을 극한값을 어디로 간대? limit x가 칠로 가까이 간대죠. 자, 그랬을 때 이래요. 자, 이런 모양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문제가 뭐냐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삼 에프엑스, 어? 삼 에프엑스 빼기 일 분의 이 에프엑스 플러스 일 요거의 값을 구하래죠.
플러스 일. 네.
자, 그럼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기서 배울 내용은 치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치환.
치환이라는 방법을 써보도록 할게. 자, 뭘 치환할 거냐? 엑스 마이너스 칠 보이시죠? 여기 x가 칠로 가고 엑스 마이너스 칠 맞죠?
네.
그럼 x가 칠로 가는 것을 이걸 t라고 치환할 거야. 자, 그럼 생각을 해봐. x가 x 빼기 칠이 t면 x를 칠로 보내면 얘가 어떻게 돼요? t는?
T 플러스 칠.
음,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x가 x에다 칠을 가까이 가면 t는 어디에 가까이 가요?
영.
영에 가까이 가요. 자, 이 여기다 넣었을 때 x가 칠로 가까이 갈 때, x가 칠로 가까이 갈 때, 이거일 때 t는 어디로 가까이 가요?
영.
영에 가까이 가요.
영.
체리는 알겠지? 칠을 여기다 막 가까이 칠이라는 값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얘 결과는 영이 되는 거야. t값이. t가 영으로 가요. 고로 limit x가 칠로 가는 걸 뭘로 바꿨어요?
영.
지금 t가 영으로 바꿀 거예요. 자, 어디로 간다? t값이 영으로 간다 그랬을 때 엑스 마이너스 칠도 뭘로 바꿔야 돼? 에프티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다. 그럼 이게 변수가 tt 똑같으니까 이거를 고로 다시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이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요? 같은 말일까요?
네.
같은 말이겠죠. 같은 t였던 부분은 다시 x로 바꿔도 돼요.
네.
k로 바꿔도 돼요.
네.
다 같은 놈이에요. 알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어, 보이잖아요. 이제 문제 풀어야 되잖아요.
마일.
그쵸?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가요?
어, 마일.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이로 가니까 이, 삼, 육 빼기 일. 얘는 이, 이, 사 빼기 일.
아, 영으로 갈
그래서 얼마예요? 오분의 삼.
삼.
요렇게 나오겠죠.
답은 오분의 삼이 아닌데요.
어? 계산이 틀렸는데? 더하기 일 맞았나? 삼이 육 빼기 일.
답은 일이에요.
오, 뭐야. 더하기야.
플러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아, 나 자꾸 더하기를 빼기로 쓰니 나. 미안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죠. 근데 일이네요. 됐죠.
아, 너무.